안녕하세요, 쌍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약탈자들의 은신처 레벨 49간 이벤트 던전 사냥으로 준비했습니다. 레벨 49간에서 2시간 동안 물약을 몇 개 사용하고 사냥이 가능한지 테스트해보고, 비정제 로터스 결정과 약탈자들의 재료 상자가 몇 개 모이고 상자는 오픈하면 어떤 아이템이 나오는지 보여드리고, 레벨 39간과 49간에서 물약 사용이나 결정과 상자를 얼마나 모이는지 비교해서 영상 보여드리며, 이벤트 기간이 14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 결정으로 아이템을 어떻게 구매하면 좋을지 영상 보고 참고해서 여러분이 이벤트 참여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체력 회복제는 빨간 물약 514개로 사냥을 시작했고, 비정제 로터스 결정은 어제 39간에서 모아서 사용하고 남은 640개로 시작했으며, 레벨 39간에서 모은 약탈자들의 상자는 전부 오픈했기 때문에 현재 0개부터 몇 개 모이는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당연히 레벨 49간은 레벨 39간보다 레벨 10이 높은 사냥터이기 때문에 제 캐릭터 스펙으로 사냥을 진행했을 때는 레벨 39간에서는 물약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레벨 49간에서는 확실히 물약을 사용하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 시간을 보시면 던전 이용 시간이 2시간이 끝날 때쯤 물약 514개에서 거의 전부 사용했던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비정제 로터스 결정은 640개에서 2시간 동안 사냥해서 1702개가 되었고, 약탈자들의 상자는 15개를 획득했습니다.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시작할 때 물약 514개에서 끝날 때 37개 남았고 2시간 동안 477개를 사용했으며, 결정은 640개에서 1702개가 모였으니 640개를 빼면 1062개를 획득하게 된 겁니다. 하루 2시간씩 레벨 39간과 49간을 비교해보면 39간이 결정과 상자를 더 많이 획득했고 물약도 사용하지 않아서 아데나도 아낄 수 있었고, 다른 일을 보면서 마음 편히 자동사냥 돌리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캐릭터 스펙마다 사냥터에서 좀 다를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획득했던 약탈자들의 재료 상자에서는 재료만 나와서 특별한 아이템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으로 아이템을 교환하다가 저는 좀 실수한 게, 다른 유튜버님들 영상도 보고 영상 봐주신 시청자분들이 댓글에서도 많이 알려주셨는데, 결정은 하루에 600개는 보관해야 이벤트 기간 내 희귀 제작 비법서와 축복받은 무기 갑옷 주문서를 교환할 수 있다고 알고 있었는데, 알면서도 아이템을 교환하다 보니 수량을 착각하고 600개를 못 남기고 결정을 사용해서 아이템을 교환해 버렸어요.
그래서 전부 교환하려면 몇 개가 필요하고 얼마나 모아야 하는지 계산해서 보여드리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14일 동안 1220개씩 모으면 영코나 무기마법 주문서, 갑옷마법 주문서를 하루에 한 번씩 교환하면서 나중에 희귀 제작 비법서와 축복받은 무기마법 주문서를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잡고 결정을 많이 모을 수 있는 던전 구간을 공략해서 아이템을 전부 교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레벨 30 구간에서 1257개를 획득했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 동안은 계속 레벨 30 구간을 공략해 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제가 조금이라도 설명드린 점에서 여러분이 참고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